48번. 일단 FGX 하자. 그냥 GX 분리돼 있으니까 하면 돼. 그러면은 GX 정의역 쳐다보면서 0보다 작을 때는 GX가 얘니까 얘가 F에 합성되잖아요. 이거 집어넣어요. 이거 합성. 얘 합성. 자, 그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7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양수면 이제 얘가 이제 합성되잖아요. 합성. 집어넣어요. 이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4ax 7 빼기 4 이렇게. 자, 이 합성함수를 그림을 그렸더니 가지고 있는 y 값이 1보다 크거나 같다, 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이 식을 잡아놨잖아요. 집어넣어가지고. 그러면 0 오른쪽은 2차 함수를 그려야 되고, 0 오른쪽은 2차 함수, 자, 그리라고 돼 있고, 0 왼쪽, 자, 이게 0이에요. 0 왼쪽은 얘를 그리면 된대. 됩니까? 괜찮아요? 그럼 여러분 봐봐. 이거 뭐 한 거 같냐? 자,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1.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이렇게. 어디까지? 0까지. 이렇게 내려와요. 자, 이렇게 내려오시고 0 넣으면 3이야. 여기 이제 0,3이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이 꼴이 없잖아요, 여기는. 그럼 이렇게 비워주시면 되는데, 근데 어차피 얘가 0, 어디 지나죠? 어차피 얘가 0,3 지나니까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일단 이 아이는, 이 애는 얘 여길 지나는구나 라는 걸 일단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축의 방정식이 좀 감춰져 있어서 좀 빡센데 문제가. 일단 꼭지점 구하러 갑시다. 절반 제곱 마이너스 밖으로. 자, 그러면 얘는 그럼 어떻게 생기네요? 꼭지점 a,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3에서 양수니까 아래 볼록으로 이렇게 생긴 함수가 되겠죠. 요렇게. 근데 이제 일단 여기를 지나는 건 확실해. 문제는 이 축이, 이 a가 0보다 큰지 작은지를 모른다는 게 문제야. 알겠죠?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은 일단 0,3은 지나야 돼. 축이 만약에 왼쪽에 있으면은 요렇게 지나겠죠. 요렇게. 맞죠? 축방이 왼쪽에 있으면 이렇게 지날 건데, 우리는 어차피 어디만 그린다고? 0 오른쪽만 그림을 그릴 거니까 얘가 선택되겠죠. 얘가. 이거 안 그려져, 이거. 맞죠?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3에서 올라가기만 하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치역이 어떻게 돼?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버리죠. 그러면 조건을 만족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됩니까? 이해돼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축이 왼쪽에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축이 왼쪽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질문.
축이 왼쪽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질문. 자, 이거 좀 일로 뺄게요. 자, 축 A, 이 축방 A, x는 a가 0보다 작은 데 있으면 이거 안 되는구나. 치역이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는구나. 이해됩니까? 무슨 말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잠시만, 축이 왼쪽에 있으면 안 된대. 자, 우리 다시 이 상태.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축이 만약에 이번에는 축이 <clears throat> 0에 있다. 요렇게. 여기 만약에 축이 0에 있어서 요렇게 돼 있다. 만약에 함수 이렇게 그려진다. 0,3은 지나야 되니까. 0,3은 지나야 되니까 축이 만약에 0이 있으면 요렇게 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지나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되면은 역시 이 함수에 0보다 큰 쪽만 생각할 거니까 0보다 큰 쪽만 그림을 그리면 또 이렇게 되고 또 이 그림이야. 또 이 그림이니까 역시 치역이 어떻게 돼? 3에서 올라가기만 하죠. 3에서 올라가기만. 역시 치역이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이것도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치? 자, 얘도 안 돼. 자, 이것도 안 돼. 자, 결국에 여러분 우리는 축이 지금 A가 0일 때도 치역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 잡았고, 그럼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죠. 남은 거는 딱 하나다. 아씨 뭐야, 딴 걸 지워버렸네. 에이씨. 자, 남은 거는 이제 축이 어디 있을 때? 왼쪽에 있을 때야. 아, 오른쪽에 있을 때. 축이 오른쪽에 있고 0,3을 지나면 이 그림 아닌가? 맞죠? 즉, 이 축의 방정식이 0보다 큰 위치에 있을 때 이제 하고 있고, 자, 그럼 이 상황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은 함수만 선택해서 오른쪽을 그려야 되죠? 자, 그럼 이제 이 보라색 그림이 나오는데 이건 된다. 자, 얘는 지금 치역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지금은 이제 요 밑에서 여기서부터 올라가잖아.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있으니까 함수가 가지고 있는 y 값이 얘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요런 식으로 나오겠다. 됐죠? 자, 이제 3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 말고 다른 거 나왔고, 이게 얼마길 원한다 지금? 1이길 원한다. 맞지? 하자 이제. 그럼 얘가 1이라는 얘기네. 자, 그러면 2a 제곱은 2고 a는 1 아니면 마이너스 1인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상황이 0보다 클 때니까 정답이 되겠습니다. 질문. 자, 다 보여줬다 여러분. 축방이 0일 때, a가 0일 때 축방이 감춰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축방이 음수일 때, 그 두 개는 결국 치역이 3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안 되고, 결국 축방이 오른쪽에 있구나. 알겠죠?